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도대체 어떻게 머리카락만 찍힐 수 있는 거지?
올해 5월에 어느 부동산 회사 프랜차이즈에 취직하게 됐는데 이 회사의 업무 중 하나가 바로 물건의 내부 사진을 찍는 것이었죠. 이제 관리회사를 통해서 집주인한테 열쇠를 빌리고 방 안에 들어가 사진을 찍어서 사이트에 올리는 건데요. 그날도 내가 그 일을 하러 나가게 됐어요. 물건을 돌기 전에 한번 전체적으로 물건의 사전조사를 해보거든요. 뭐 집세나 방 구조, 아니면 건물의 구조 같은 거 말이죠. 그래서 그날은 맡은 물건들을 쭉 조사하고 있었는데 물건 하나가 뭔가 딱 봐도 이상한 방이 있는 거예요. 거실 하나에 방 3개인데 심지어 주차장까지 포함해서 공용관리비 전부 다 합쳐서 월세가 딱 1만 엔인 거예요. 내가 사는 동네가 아무리 시골이라고 해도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싼 거거든요. 그걸 보는 순간 아, 드디어 왔구나 싶었죠. 나한테도 사고 물건이라는 게. 바로 상사한테 가서 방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상사는 별로 숨길 것도 없다는 듯이 방에서 있었던 일들을 구구절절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뭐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하면 이 아파트 1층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고 이 남자는 어떤 여자랑 사귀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남자가 바람을 피웠고 이걸 알게 된 여자가 결국 죽을 결심을 하게 된 겁니다. 하여 그 여자는 남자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 옥상에서 그대로 뛰어내리고 말았답니다. 아마 남자의 집 앞 베란다 쪽을 향해서 뛴 것 같은데 뭐 그 지점을 착각한 건지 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자가 떨어진 곳은 남자가 사는 방이 아니라 이 위층에 있는 방의 베란다에 떨어졌대요. 낙차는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마치 수영장에서 다이빙하듯 머리부터 수직으로 떨어졌는지 여자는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그 방에 살던 사람도 바로 이사를 나갔고 남자도 그 집을 떠나버렸다고 해요. 그 사건 이후로 이 방에 들어온 사람들은 한 달도 못 버티고 전부 나가버렸고 여기 집세는 계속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결국에 1만 엔까지 떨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상사의 설명은 대략 그런 내용이었고, 그런데 하필이면 그런 내력이 있는 방에 내가 사진을 찍으러 가게 된 겁니다. 진짜 무서웠지만 이때 나는 아직 수습이라서 싫다고 거절할 수도 없는 입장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이제 같은 팀에 저보다 상사였던 여직원이랑 둘이 같이 가는 거라 어떻게든 마음을 다잡고 이 물건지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도착해서 가보니까 상상했던 것 같은 그런 음침한 건물은 아니었고 의외로 평범한 3층짜리 아파트였어요. 시골에 흔히 있는 그런 구조였죠. 그래도 약간은 무서웠지만 나도 학생 때 막 친구들과 심령 스폿을 돌아다니곤 했어서 어느 정도 면역은 있다고 생각을 했죠. 괜찮겠지. 뭔 일 있겠어? 하면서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의 방 앞까지 여직원이랑 같이 가서 열쇠로 문을 열었을 때 그 엄청난 이질감을 아직도 몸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날은 마냥 집에서 널브러져 있고 싶은 아주 푹푹 찌는 무더위였는데 햇빛이 쫙 들어오는 그 밀폐된 방안이 유난히도 서늘한 거예요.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나한테 영감 같은 건 전혀 없지만 이거는 누가 와도 모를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기분을 느끼고 나서 자, 괜찮아. 이제 들어가서 사진 찍어야지 하고 마음을 먹는데 옆에 있던 여직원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누구누구 씨, 잘 부탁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진은 너 혼자 찍고 와. 난 여기서 기다릴게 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작은 주먹을 쥐고 날 응원하는 연상의 여직원을 보니까 뭔가 괜히 허세라도 부리고 싶어져서 네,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나 혼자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여기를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군데군데 찍어야 되는 사진이 많잖아요. 방이 여러 개니까 각 방에 머무르는 시간도 길어지고 그래도 이 방까지는 괜찮았는데 욕실하고 화장실 사진 찍는 게 진짜 후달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내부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상태라 빛이 드는 거실 같은 데는 괜찮은데 어두컴컴한 화장실이랑 욕실 사진은 카메라 플래시에 의존해서 찍어야 했거든요. 이게 진짜 겁이 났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전부 다 찍고 나서 밖에 있는 여직원에게 겁먹은 티 안 나게 살짝 빠른 걸음으로 방을 빠져나왔죠. 여기요, 사진 다 찍었어요 하고 이 디카를 여직원에게 넘기고 바로 문을 쾅 닫고 벽에 기대선 채로 숨을 몰아쉬었어요. 약간 나오고 나니까 기빨리더라고요.
뭐 일단은 내가 수습 신분인지라 내가 찍어온 사진들을 반드시 이 여직원에게 확인을 받아야 했는데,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다시 들어가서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부터 최대한 신경 써서 방이 넓어 보이게 또 수평을 맞추고 막 몸을 겨우겨우 막 우겨가면서 찍어온 거거든요. 그러더니 여직원이 슬라이드로 넘기면서 사진 한 장 한 장 보면서 문제 없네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하여 저는 그럼 얼른 다음 물건지로 가시죠 하면서 일어서는데 이 여직원이 한마디를 덧붙이는 겁니다. 그런데 내부 동영상은 안 찍으셨죠? 이제야 깨달았어요. 얼른 끝내고 나오고 싶어서 서둘러 찍다 보니까 사진만 찍고 실내 영상 찍는 걸 깜빡해버린 겁니다. 나는 겨우겨우 멘탈을 추스르고 다시 디카를 들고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 방 한가운데에서 디카 모드를 영상으로 바꾸고 재촬영을 시작했죠. 설명받은 대로 방 전체가 다 나오도록 내 몸 전체를 축으로 해서 삥 한 바퀴 돌면서 찍었어요. 영상의 길이는 통상 10초 내로 찍으면 됐는데 이 10초가 너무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길게 느껴졌던 10초가 끝나고 이번엔 여직원의 눈치 같은 거 안 보고 전력으로 달려서 이 방에서 튀어나왔고 나오자마자 바로 디카를 건넸어요. 그리고 나서 함께 그 자리에 서서 영상을 재생해 보니까 어라? 영상에 음성에 노이즈가 끼어 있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었어요. 하는 느낌의 뭐 이런 소리. 뭐 이제까지도 이렇게 여러 물건을 촬영해 왔는데 뭐 이랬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지라 뭐 나도 그렇고 여직원도 그렇고 조금 겁을 먹었어요. 그래도 여직원이 말하기를 이 정도면 그래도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이 여직원이 어머, 이게 뭐야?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왜요? 왜 뭐가 찍혔어요? 하고 묻자 이 여직원이 누구씨, 혹시 영상 찍을 때 어떻게 찍었어요? 나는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싶었지만 뭐 일단은 내가 영상을 찍을 때 몸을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몸짓으로 다시 보여줬죠. 이제 그러더니 여직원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돌려서 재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하면서 화면의 오른쪽 끝을 가리키는데 이제서야 보이더라고요.
화면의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뚫고 지나가는 것처럼 어떤 긴 머리카락 대여섯 가닥이 이렇게 찍혀 있는 거예요. 게다가 내가 카메라를 움직이면 이 머리카락도 거기에 맞춰서 흔들리면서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10초 내내. 그 자리에서 디카를 집어던질 뻔했습니다. 어쩌죠? 우리 이거 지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고 물었더니 아, 일단 사장님께 여쭤보죠 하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다른 물건들은 촬영하는 거 뒤로 미루고 사장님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사장님과 상의한 결과 이 영상과 사진은 전부 삭제하고 이 물건과의 중계 자체를 끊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 찍어온 영상이랑 사진들은 쓸모가 없게 됐잖아요. 이거를 삭제하기 전에 이 영상을 몇 번이고 다시 한번 틀어봤거든요. 혹시나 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싶어서요. 그런데 역시나 어떻게 봐도 그건 머리카락이었습니다. 하지만 내 머리카락은 그렇게까지 길지도 않았고, 또 게다가 나는 디카의 스크린을 보면서 방 전체를 비추는 식으로 찍었기 때문에 내 머리카락이 프레임 안에 들어올 리가 절대 없었거든요. 또 그렇다고 사진 찍을 때는 없던 머리카락이 영상 찍을 때만 그 렌즈에 붙어있을 리는 더더욱이나 없잖아요. 하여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문득 무서운 상상이 들더라고요. 어? 왜 이 영상에는 머리카락밖에 안 찍혀 있는 거지? 설령 이게 진짜 심령사진이라도 원래 보통 머리카락이 찍힌다고 하면 얼굴이든 아니면 어깨든 다른 부분도 같이 나올 법도 한데 머리카락만 몇 가닥 늘어진 채 그렇게 잡히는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몇 번을 돌려봐도 그런 힌트 같은 게 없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생각을 굴리다가 굴리다가 문득 상상회로를 돌려버린 거죠. 뭐였냐면 예전에 상사가 얘기해줬던 거 있잖아요. 이 집 베란다에 떨어져 죽었다는 그 여자. 이 여자가 머리부터 떨어졌다는 말이 기억이 나면서 에이 설마 여자가 방에 거꾸로 매달려 있던 거 아니야? 나를 쳐다보듯이 하는 생각이 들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아서 영상을 바로 삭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일을 겪은 후부터 모르는 집들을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게 될 때는 늘 주머니에 소금을 조금 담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실화고요. 부동산에서 일한 뒤로 이런 일들이 제법 있어요. 또 주변에서 듣는 얘기도 있고. 또 무서운 점은 저 내일도 사고물건 촬영하러 가야 됩니다.